2025년 5월 22일 목요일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더 9장 20절에서 10장 3절 말씀입니다.
모르드개가 이 일을 기록하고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모든 유다인에게 원근을 막론하고 글을 보내어 이르기를,
한 규례를 세워 해마다 아달월 14일과 15일을 지키라. 이달 이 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유다인이 자기들이 이미 시작한 대로 또한 모르드개가 보낸 글대로 계속하여 행하였으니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모든 유다인의 대적 하만이 유다인을 진멸하기를 꾀하고 부르 곧 제비를 뽑아 그들을 죽이고 멸하려 하였으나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왕이 조서를 내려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던 악한 꾀를 그의 머리에 돌려보내어 하만과 그의 여러 아들을 나무에 달게 하였으므로 무리가 부르의 이름을 따라 이 두 날을 부림이라 하고 유다인이 이 글의 모든 말과 이 일에 보고 당한 것으로 말미암아 뜻을 정하고 자기들과 자손과 자기들과 화합한 자들이 해마다 그 기록하고 정해놓은 때 이 두 날을 이어서 지켜 폐하지 아니하기로 작정하고 각 지방 각 읍 각 집에서 대대로 이 두 날을 기념하여 지키되 이 부림일을 유다인 중에서 폐하지 않게 하고 그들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기념하게 하였더라. 아비하일의 딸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개가 전권으로 글을 쓰고 부림에 대한 이 둘째 편지를 굳게 지키게 하되 화평하고 진실한 말로 편지를 써서 아하수에로의 나라 127지방에 있는 유다 모든 사람에게 보내어 정한 기간에 이 부림일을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유다인 모르드개와 왕후 에스더가 명령한 바와 유다인이 금식하며 부르짖은 것으로 말미암아 자기와 자기 자손을 위하여 정한 바가 있음이더라. 에스더의 명령이 이 부림에 대한 일을 견고하게 하였고 그 일이 책에 기록되었더라. 아하수에로 왕이 그의 본토와 바다 섬들로 하여금 조공을 바치게 하였더라. 왕의 능력 있는 모든 행적과 모르드개를 높여 존귀하게 한 사적이 메대와 바사 왕들의 일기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받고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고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말씀의 제목은 부림에 대한 일입니다. 오늘 본문은 유대인들이 하나님께서 베푸신 구원을 기억하기 위해 만든 절기인 부림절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모르드개는 이 놀라운 구원의 사건을 기록하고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모든 유다인에게 편지를 보내어 아달월 14일과 15일을 매년 지키는 규례로 정할 것을 당부합니다.
이날은 유다인들이 슬픔이 기쁨으로, 애통함이 길한 날로 변한 날이었기 때문입니다. 모르드개는 이날을 단순히 쉬고 즐기는 것을 넘어 잔치를 베풀고 서로 예물을 주고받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방식으로 기념할 것을 지시합니다. 유다인들은 모르드개의 권고를 기꺼이 받아들여 이미 시작했던 대로 이 규례를 계속해서 지켰습니다. 이날을 부림절이라고 부르게 된 것은 하만이 제비를 뽑아 유대인들을 멸하려 했으나 오히려 유다인의 승리를 기억하는 날이 되었기에 부르, 제비라는 말에서 유래되어 부림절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절기를 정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잊지 않고 후대에 전승하기 위해서입니다. 단지 과거의 사건을 회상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와 미래에 걸쳐 공동체가 하나가 되어 서로를 지지하고 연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개인적으로나 공동체적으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나 삶의 중요한 전환점들을 기억하며 감사하고 기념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또한 우리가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이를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어려운 이웃이나 소외된 자들과 적극적으로 나누고 섬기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동시에 우리는 우리의 신앙과 가치관을 다음 세대에게 말과 행동으로 가르치고 물려주는 주의 백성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에스더와 모르드개는 부림절을 굳게 지키게 하는 두 번째 편지를 통해서 왕의 권위를 빌려 이 절기를 확정하고 정해진 기간에 부림절을 반드시 지키도록 명령합니다. 이는 단순히 전통이 아닌 공식적인 일이 되었습니다. 중요한 신앙적 경험이나 공동체의 역사를 기록으로 남기는 것은 시간의 흐름 속에서 잊히거나 왜곡될 수 있는 것을 방지하고 정확한 사실과 신앙의 본질을 후대에 전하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한 세대의 감격으로 끝나지 않고 다음 세대까지 이어져야 하기에 우리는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말해주고 기록하고 함께 기념하도록 해야 합니다. 믿음의 대를 이어 신앙적으로 중요한 사건들을 기억하고 의미를 되새김으로써 믿음의 유산을 전하는 주의 백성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에스더서의 마지막 10장은 아하수에로 왕이 모르드개를 높여 존귀케 한 사적이 메대와 바사 왕들의 일기에 기록되었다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자기 민족을 위해 헌신했던 모르드개를 높여주십니다. 모르드개는 자신이 얻은 최고의 지위를 개인의 유익이 아닌 공동체의 유익과 안정을 위해 사용합니다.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 고난과 위기를 겪더라도 그 안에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인내해야 합니다. 또한 각자의 위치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책임을 다하며 공동체를 위해 봉사할 기회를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충성과 헌신을 기뻐 보시며 그 사람을 높여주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주의 백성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부림절을 지켰던 유다인들처럼 우리도 받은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고 매일의 삶 속에서 감사와 찬양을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 은혜를 다음 세대에게 전하고 공동체와 함께 나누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세상 가운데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구원의 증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